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 아닌 내 마음을 가르네. 바람의 뒤를 쫓고 있는 것인가? 발걸음을 재촉해도 잡히지 않네. 무엇을 지키려 하는 것일까? 결국은 흘러가 버릴 것들을 무엇을 남길 수 있단 말인가? 역사만이 우릴 기억할 뿐, 불어오는 바람처럼 사라져버릴지라도 승리를 이루고 이 나라를 일으키네. 꽃 한 송이 떨어지네 그대와 나의 이름에.
장군, 강유의 어머니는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소?
기현에 있습니다.
위연 장군, 군사를 이끌고 기현성을 공격하는 척하다가 강유가 기현에 오면 그를 성 안으로 유인하시오.
예!
천수의 군량 조달지가 어디인 줄 아시오?
상교입니다. 상교가 함락된다면 군량도 군자금도 조달할 수 없게 되지요.
좋은 장군, 군대를 내어줄 테니 상교를 치도록 하시오.
네, 승상.
제 어머니가 계시는 기현이 함락되려 합니다. 군사를 내어주십시오.
그렇다면 가봐야겠구려. 3,000 군사를 내줄 테니 조심해서 다녀오시오.
감사합니다, 태수님.
강유 네 이놈! 그만 항복하지 못할까? 해랴!
자!
자! 자!
하이!
자!
이리!
승상, 강유를 기현성으로 몰아넣었고 조자룡 장군도 상규성을 점령해 천수의 보급로를 끊었습니다.
알았소. 하후무를 데려오시오.
예.
응.
부마, 죽음이 두렵소?
승상 살려만 주십시오. 부탁입니다.
기현을 지키고 있는 강유 장군이 우리가 부마를 풀어주면 자신은 투항할 수도 있다는 뜻을 밝혀왔소.
정말입니까?
정말이지요. 만약 내가 부마를 놓아드린다면 강유를 확실히 설득해 항복하게 해주겠소?
그럼요, 그럼요. <laughs>
좋소. 그럼 부마를 풀어드리겠소.
감사합니다. 반드시 강유를 설득하겠습니다. 와. 대체 여긴 어디지? 등골이 서늘해지는군. 멈춰라!
예.
너희는 어디서 오는 길이냐?
기현에서 왔습니다.
무슨 일이라도 생겼느냐?
강유가 제갈량에게 기현성을 바치고 투항하는 바람에 적군이 사방에 불을 질러서 피난 가는 길입니다.
뭐라? 그렇다면 천수성은 누가 지키고 있느냐?
마준 태수입니다.
천수성은 어느 쪽이냐?
저쪽입니다.
알았다.
정말 어리석은 자로군. <laughs>
태수님!
뭐?
부마께서 오셨습니다.
하후무님, 천수 태수 마준 부마께 인사드리옵니다.
인사치레는 됐네.
응? <laughs>
하후무님,
하루 종일 굶었더니 배가 고파 죽을 지경이네.
고생하셨습니다.
강유가 제갈량에게 기현을 갖다 바치고 투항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
그럴 리가요.
헛소문일 겁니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피난 나온 기현 백성들에게 내가 직접 들은 일인데 거짓일 리가 없지 않느냐?
강유는 제 오랜 친구인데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적진에서 퍼뜨린 헛소문이 틀림없습니다.
저것 좀 봐.
하후무 부마는 어서 나오시오. 내 당신에게 할 말이 있소이다.
저자가 강유냐?
맞습니다.
양건 똑똑히 보았느냐? 헛소문이 아니었다.
하후무!
에?
당신을 위해 항복했거늘 어찌 날 반역자로 보는 것이오?
내가 언제 항복하라고 시켰느냐? 다 용서해 줄 테니 이제 그만 돌아오너라.
애초에 내게 투항을 권하는 서신을 보낸 건 당신이었소. 헌데 어찌 날 궁지에 빠뜨린 게요? 또한 이미 난 촉나라의 상장군이 되었는데 어찌 다시 돌아갈 수 있단 말이오?
보아하니 강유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선 것 같구나.
한길 사람 속은 알 수가 없군요.
성을 공격하라!
가짜 강유로 위장한 군사에게 하후무와 마준이 감쪽같이 속아 넘어갔다고 합니다.
잘했다. 가짜 강유 노릇을 한 군사에게 포상을 하고 내일 계획대로 군량을 위연 장군의 진영으로 옮긴다.
네, 승상.
군량이 턱없이 부족하구나. 축의 군량을 빼앗아 올 수만 있다면 기현을 지킬 수 있을 텐데.
적이 습격했다!
서둘러라! 군량을 성으로 가져간다! 이런 함정이었군. 철수하라!
어? 우와! 어? 우와! 태수님! 강유 장군입니다! 어서 성문을 열어주십시오!
공격하라!
성문을 열어라! 나는 강유다!
그래! 네 놈이 촉군에게 항복했다는 걸 알고 있다! 공격하라!
강유! 어서 항복하지 못할까?
이야! 이야!
아직도 항복할 마음이 없소? 강유, 내 오래전 초가집을 떠나온 이후로 평생을 배우고 터득한 것을 현명한 자에게 물려주고 싶었지만 지금껏 그런 자를 만나보지 못했소. 헌데 그대를 보니 그대야말로 그 원을 풀어줄 사람인 듯 싶소.
저를 인정해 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강유, 자네가 보기에 병력 희생을 최소화하면서 천수성과 상규성을 얻을 방도가 있겠는가?
양건과 마준의 사이를 벌려놓는 이간계를 쓰십시오. 양건을 얻게 된다면 천수성뿐만 아니라 상규성도 쉽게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상규의 태수는 양건의 동생이라 들었는데 사실인가?
그렇습니다.
강유가 양건에게 보내는 밀선에 양건이 응해주면 천수성을 공격하겠다는 내용일세.
양건과 강유는 둘도 없는 친구 사이니 만일을 대비해서 양건을 제거해야겠습니다.
에휴.
마태수가 양장군께서 모반할 것에 대비해 장군님을 제거할 거랍니다.
뭐라?
이렇게 당할 바에 차라리 모반을 하고 촉군에 의탁하는 것이 낫겠습니다.
이래!
아! 아!
어?
이런!
승상! 하후무와 마준이 강인의 땅으로 도망갔다 합니다.
제가 뒤쫓겠습니다.
됐네. 하후무를 놓아주고 강유를 얻었으니 하찮은 오리를 놓아주고 귀한 봉황을 얻은 셈이지.
촉군이 천수성과 상규성 그리고 기현성 정벌에 성공하자 제갈량의 위엄과 명성이 만천하에 퍼졌고 인근의 다른 성들도 속속 제갈량에게 투항해왔다. 곧이어 촉군은 위수의 서쪽에서 20만 대군을 이끈 조진과 곽회를 격퇴하고 그 기세를 몰아 혹한의 추위를 뚫고 마침내 강병까지 무찌르게 된다.
아버님, 웬 한숨이십니까?
연이은 아군의 패배에도 아무 힘을 쓸 수 없으니 어찌 한숨이 나오지 않겠느냐.
우리 군의 패배가 꼭 나쁜 일만은 아닌 듯 싶습니다.
어?
황제께서 이제 곧 아버님을 부르시지 않겠습니까?
아버님! <laughs> 조정에 복귀하시라는 황제의 명이십니다. <laughs>
아, 황제께서 나를 잊지 않으셨구나. 사마의는 재기용된 후 완성의 병사와 군마를 재정비하였다. 신성을 지키고 있던 맹달이 제갈량과 손을 잡고 위나라를 공격할 것이라는 계획을 접하게 된 사마의는 계략을 써서 맹달을 제거한 뒤 군사를 이끌고 장안으로 달려가 직접 정벌에 나선 조예군에 합류하게 되는데,
조금 전 장안에서 위나라 황제 조예와 합류한 사마의가 장합을 선봉삼아 직접 군대를 통솔하고 우리 군에 맞설 거란 소식을 들었소. 사마의는 우리의 숨통이나 다름없는 가정의 통로를 끊으려 할 것이니 어느 장군께서 자원하여 가정을 사수하시겠소?
제가 가겠습니다.
마속 장군은 계략에 능통하나 가정은 천연 요새가 없어 지키기가 상당히 어려운 곳이네.
저는 어려서부터 병서를 익혀 병법에 능하니 가정을 지키는 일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가정은 작은 땅이나 중요한 지역이네. 만약 잃게 된다면 촉군의 존폐마저 위협받게 될 것이야.
승상, 걱정은 그만하시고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말게. 사마의는 보통 영리한 자가 아니네. 또한 명장 장합이 선봉으로 나섰으니 자네가 그들을 당해내지 못할까 걱정이야.
사마의와 장합은 물론이거니와 조예가 직접 나선다 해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도 믿지 못하시겠다면 제 가죽의 목숨을 담보로 걸겠습니다.
마속, 군중에서 한 말은 곧 군법이라네.
군령장을 쓰겠습니다.
왕평,
네,
자네는 매사에 신중하니 마속의 부장군으로 명하겠네. 함께 가정을 사수해주게.
명심하겠습니다.
병영은 반드시 중요한 길목에 세워 적이 쉽게 통과하지 못하도록 해야 하네. 진영을 세운 다음 상세한 포진도를 그려 나에게 보내게. 가정을 지켜야 우리 군이 장안을 공략할 수 있다는 걸 잊지 말게나.
네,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하네. 반드시 명심하도록 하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속과 왕평이 떠난 후에도 제갈량은 마음이 놓이질 않아 위연에게 군사를 이끌고 가정의 우측에 병영을 세우게 하였다. 그리고 조자룡과 등지를 기곡으로 보내어 적군을 교란시키는 임무를 맡긴 후에야 비로소 마음을 놓았다. 그 후 자신은 강유를 선봉으로 삼고 직접 대군을 이끌고 야국으로 나섰다.
승상을 이해할 수가 없군. 이런 척박한 땅에 위군이 뭐하러 오겠는가?
어찌되었든 승상의 말씀대로 다섯 갈래 길목마다 병영을 세우고 방어태세를 취하는 게 좋겠습니다.
어찌 길가에 병영을 세운단 말이냐? 안 된다.
승상의 명령입니다.
이는 병법에 맞지 않아.
그럼 어디에 병영을 세우시려는 겁니까?
저 산을 보아라. 드나드는 길이 없고 수목이 울창한 곳이니 저런 곳이 천혜의 요새가 아니겠느냐. 산 위에 병영을 세워야 한다.
안 됩니다. 중요한 길목에 병영을 세우고 성벽을 높이 쌓으면 10만 대군이 쳐들어와도 지나가지 못할 것입니다. 산 위에 병영을 세웠다가 위군이 기습하여 사방을 에워싼다면 어찌하실 겁니까?
하하하하. 역시 자네는 생각이 짧군. 병법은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그 기세는 하늘을 찌른다 했네. 설령 위군이 기습하더라도 내가 놈들을 모두 무찔러버리면 되지 않겠는가?
수년간 승상 곁에서 병사의 포진법에 대해 상세히 배웠습니다. 제 생각에는 산 위에 병영을 세우는 것은 맞지 않습니다. 만일 위군이 우리의 식수를 끊어버린다면 싸워보지도 못하고 지고 말 것입니다.
자네는 손자병법도 모르는가? 적을 사지에 몰아넣어야만 살 수 있다고 했네. 내가 병법에 능하여 승상께서도 내게 자문을 구하곤 하시는데 자네는 어찌 미련하게 고집을 피우는 것인가?
좋습니다. 굳이 산 위에 병영을 세우시겠다면 제게 병사를 나눠주십시오. 저는 산의 서쪽에 병영을 세우고 협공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럴 수는 없네.
허락하지 않으시면 전 돌아가겠습니다.
장군, 위군이 이쪽을 향해 몰려오고 있습니다.
뭐라?
승상의 예측대로입니다.
주시하여라.
네!
좋네. 병사 5천을 줄 테니 자네 마음대로 하게. 허나 만일 승전을 하게 된다면 모두 내 공이니 탐하지 말게나.
공로 따위는 탐하지 않습니다. 저는 승상의 분부대로 할 뿐입니다. 여봐라.
예.
속히 승상께 전해드려라. 서둘러야 한다.
예.
멈춰라. 이곳에 병영을 세운다고 알리도록 해라. 사마소, 넌 군사 몇을 데리고 가정에 가서 혹 촉군의 복병이 있는지 살펴보고 오너라.
네.
가정이 그리 중요한 지역입니까?
물론이다. 제갈량이 정말 영리한 자라면 그곳에 분명 군사를 매복했을 것이야.
아버님!
그래, 가정에 매복하고 있는 촉군이 있더냐?
있었습니다.
아마 역시 제갈량이구나. 내 그를 당해낼 방도가 없다. <laughs>
아버님, 낙담하기는 이릅니다. 제가 가정을 정벌하겠습니다.
뭘 믿고 그리 큰 소리를 치는 것이냐?
들어보십시오. 제가 가보니 촉군은 모두 산 위에 병영을 지었습니다. 기회가 온 겁니다.
산이? 그게 정말이더냐?
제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아, 말을 준비해라. 직접 가봐야겠다.
아버님, 시간이 너무 늦었으니 제가 가겠습니다.
아니다. 중요한 일이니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겠다. 촉군의 수장이 누구라더냐?
마속입니다. 촉망 많은 장수라 들었습니다.
제갈량의 실력도 별 볼 일이 없군요.
그리 생각하면 안 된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질 때가 있는 법이니 말이다. 지금 이 절호의 기회를 이용해 그를 무너뜨려야 할 것이야.
changhak 장군, 군사를 이끌고 서쪽의 왕평을 막아주시오.
예!
두 장군은 각각 병사를 이끌고 촉군의 식수로를 끊어놓으시오.
예!
귓가를 스치며 세차게 부는 바람 허공이.